It's a trap, well, of course, it's probably a trap. But what do we got to lose finding out? Get shot. We ain't getting shot because you'll be... pro. people are like crazy. Oh, I know you would. Let's see. We learn angry Dutch indirect. Oh, I'm here. i you here 우리 사랑스러운 스위티가 캠프까지 잘 와줬네요 시야가 아직도 아 맞아 지금 캠프 저기 빠른 여정 하려고 그랬지? 너무 서러워서 지금 내가 뭘뭐 해야 되는지 다 까먹고 생드니. 되네요. 여기로 갑시다. 근데 이거, 이거 빠른 여정 너무 로딩이 긴것 같아요. 아, BGM 진짜 짱이에요, 이 게임. 자, 이제 생드니. 와, 여긴 또 처음인데, 이쪽 길은. 대박이다. 어, 여기도 다 부잣집이고. 와. 분위기가 진짜 다르네요. 여기 너무 아름다운데? <laughs> 집도 대박 좋아요. 여기 도로.. 와 장난 아닌데? 돌 깔아 놓은 것도 되게 이쁘다. 인도도 인도 되게 잘 만들어놨고. 양복점 갑시다. 마차가 많네. 아이.. 괜찮습니다. 저는. 주. 네. 네. c u s e m 가 달리는군요. 참전 군인들 주거지로. 무슨 설마 사기꾼은 아니겠죠? 그래도 뭐돈 많으니까 기부합시다. 2 0 dollars ain't no chicken feed, but sure I can help you out. <laughs> That's very kind. What is your name, sir? 뒤지기도 되네. 명예가 올라가겠군요. 아, 그러네요. 이거 말 발급 소리 따그닥 따그닥 거리네. 짱이다. 여기, 여기 호... 숙자래 <laughs> 홈리스랑 노숙자 합쳐가지고. 노숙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노숙자라기보다는 그렇지, 노숙자. 구걸하시는 분들. 여기 양복점을 가려면은 돌아서 가야되네. 후구, 후구, 후 설마 이거 진짜로. 건물 지으려고 하는걸 겁니다 나지금 어깨 다쳤는데 어깨로 은지문 여기 아닌데 어디가 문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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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우 문을 왜 이렇게 찾기 힘들게 만들어놨습니까? 장사 잘되는 비결 좀 알려드려요. 문을 좀더 크게 만드십시오. 여자 여자 옷도 팔고 이렇게 된 김에 양복으로 싹빼입시다 우리 더치 항상 더치 보면서 부러웠어 옷을 뺏어 입고 싶을 정도였는데 상품책자 둘러보기. 책자에서 보는 게더 좋아요. 보자. 도시 독점이라 둔감한가봐요. 이거 오 그렇게 비싸진 않네. 아 이것도 심지 어 잠겨 있는 목장들이 있네요. 별로 살수 있는 건두 가지밖에 없네. 와. 이렇게 따로도 살수 있네요. 다 사버려. 돈도 많은데. 아, 이제 이런 옷 입고 다니자. 멋있다. 작업바지, 청바지도 있네. 저는 처음부터 다 삽시다. 다 사. 마음에 드는 거다 사버려. 만 달러 있는데. 자, 저는. 저는 지금 어 이건 커스텀 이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사자. 브루타뉴. 이거 사고 오. <laughs> 높은 기온에 적, 적합합니다. 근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 우선 사죠. 멋있는데? 자, 이것 좀 보자. 입어 보자. 아, 이건 좀 별로야. 이건 별로야. 이거는 안 살래? 어우, 멋있다. 아서는 밝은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검, 이, 이거, 이거 사자. 도빌? 이거? 네, 이거 코트를 한번 찾아서 봐야겠다. 솔직히 모자 이렇게 봐서는 다 똑같아 보여가지고 서브 모자. 아, 이건 별로네요. 아까 산게더 이뻤다. 아, 롤더비 모자 이쁜데? 이거 귀엽다. 이거는 조금 어두운 색이 이쁘네요. 이렇게. 역시 돈이 많아야 최고입니다. 미... 돈이 많아야 좋은 겨아 이건데 코트가 왜 이렇게 뒤로, 뒤로 다 넘어가 있어 거, 총집 때문에 그런가? 이 옷은 좀 어두운 색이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주황색깔 눈 아프다 아 우선 이건 별로 안 이쁜거 같아요 아 이것도, 이건 진짜 별로다 <laughs> 이거 이쁘다 어우 이거 이거 진짜 이쁘네요 이 코트 장난 아니다 이거 음.. 아 너무 다 이뻐서 못 고르겠잖아 어 초록색도 이쁘고 빨간색 너무 이쁘다 이색도 너무 이뻐요 이색 이초록색 아, 아, 이걸로 살래. 초록색으로. 초록색 이걸로 사고, 아그온기비다 삽시다. 맞아요. 그냥 다 사버려. 정찰병 재킷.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오. 이건 이건 현대 복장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역시 옷이 날개야 옷이 날개야 어, 화사한데요? 흰, 이렇게 밝은 색깔? 이 색깔로 삽시다 아이옷 이 제가 지금 진호님이 입고 계신 옷이군요 역시 역시 멋잘알 어 이것도 괜찮다 무늬 이, 이 색으로 핫건 코트 코트도 하나 사주고 온 김에 너무 이쁜거 아닙니까? 여기 옷 진짜 대박 잘 만드네 빨간색 옷도 한번 사보고 다 이뻐 다 이뻐 여기는 안감에 꽃무늬가 있네요 아 근데 야손은 진짜 초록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원래 초록색 잘 어울리는 사람 별로 없는데 Because you're looking great. 자, 셔츠 맞아, 셔츠도 사야 되겠죠. 와, 깔끔하다. 깔끔해. 고급 아니야. 지금 이 옷과 안 어울려. 코트와 이렇게 바지는 이렇게 입혀주고 됐어요. 이렇게 입힐게요. 신발도 딱 좋아. 스도 완전 전이죠죠 맘에 들었어 이제 미용실 갑시다 미용실 근은데파자옷지은왜파인거지선물나인 우리 말데나와 우리 서데려가야 돼서 나왔습니다나왔습니다 아, 기분전환 하러 오기 좋네요, 여기. 생드니. 좋은 곳이야. 아, 코트 너무 이쁘다. 아, 아, 나중에, 아, 아, 나중에 옷 갈아입을 수 있을 때 안에 있는 셔츠를 좀더 밝은 걸로 입어야겠어요. 안 어울리네? 미용실 바로 여기 있네요. 이발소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와, 여기 이발소 진짜 좋다. 머리 자르기 도시 되게 커요. 헤어스타일은 어... 스타일 역시 가운데 가르마가 최고야. 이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잘생겼어. 포마드도 발라주세요. 어, 어 여기는 또 다른 머리들도 있네. 큰 데라서 와, 이 머리 멋있다. 왜 오른쪽 가르마? 뒤로 넘긴 머리 하죠. 아, 이거다, 이거다. 뒤로 넘긴 머리 페이드 아니야. 너무 짧다. 이걸로 됐다. 최고야. 수염은 지금 제일 짧은 대머리 뭐야? <laughs> 실제로 당시에 유행하던 헤어스타일이 가운데 가르마였어요 아 그렇군요 자 갑시다 와 최고야 꽃집도 있네요 Are you busy, Arthur? Oh, Coptaggy, old Tony Well, I know you think I'm just some effete buffoon. What? A man of words and not of action. Hardly a man at all. Well, I think you're as slippery as an eel in an oil slick, but still a man. Because I think I've I found something interesting. Yeah? Have you ever wronged your No, never. I would have even thought. 내가 방금 타고 역마차 타고 왔는데 지금 입은 셔츠 진짜 마음에 든다 색감. 근데 약간. 버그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픽 버그. 디센트 로버블. 가자. 급하니까 막 베이비, 스위디, 허니 다 나와. 내가 방금 로드스에서 왔는데 <laughs> 전화같은거 빨리 있었으면 좋았겠다 그니요말 you know like 몸떠는거 엄청 희열하죠 저도 처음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Gentlemen's canes and rabbits to pull out of hats. Among other things, I had quite a nice little business going for a while. Shares in a gold mining company. Excellent returns for the investor of a certain financial standing. Until well, <laughs> was, yeah, it goes. Thanks for disappearing on us. 근데 제말 진짜 좋은 말이고, 엄청 빠른 말인데, 뒤에 오는 트레일러니 말도 되게 잘 따라오네요. 빠르게 그분 아직도 계시려나? 아직도 계신다. 아아, 아, 음악 멈췄어. 슬쩍 들으려고 했는데,

와나 이분 반다라 반다라 착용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수염이었어. 더 이상 안 가지네 앞으로. Terrible. Wages got cut again. They reckon they just invented a new horse's carriage will be the end of us. <laughs> been that nonsense. Since they invented the wheel, the wickedness of bosses. I know. My comrades here and I are greatly discouraged from the adequate fulfillment of our duty. A discouraged man is no man at all, Alden. No man at all. My friend Arthur here has a present for you. Ain't you kind sir? Call him Arthur. He's one of us, a fellow man of distinction. Okay. Well, this is perfect timing. I think you'll like this one, Josiah. It'll be the Josiah road through Siltwater Strand. <laughs> Thank you, Alden. Thank you very much. Oh, and Josiah, if you or Arthur are ever out Strawberry Way. Ask for my colleague Hector. there. Feller called Hector. He's also one of the what did you call us again? Discouraged men, Alden. That's it. Discouraged men. I like that. Well, goodbye, Alden. Or should I say adieu? Oh, <laughs> <my dear laughs> Josiah. <laughs> what the hell was that? I thought you might like to see that pantomime. River Road through Siltwater Strand he said. okay, I think I know a good spot to wait. Follow me Okay, let's go this way. waypoint to 아, 3일차까지 영상 보다가 들어왔는데 말이 허니에서 백마로 바뀌었네요. 얘는 이제 아라비안 종마로서 어, 여기 레데리 내에서 제일 좋은 말이고요. 그 품종은 제일 좋은 말이고 그 중에서는 제일 안 좋은 말이긴 하지만 이름은 수이리입니다. 저 이제 여기 있는 방 모든 분들은 양치할 때 자고 일어나서. 중간중간 아무것도 안할때 저게, 저게 소, 제, 저 소리가 생각날 겁니다. 이제 다음에 아라비안 블랙을 사면은 걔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될지 그것도 고민이에요. 이제 저는 애칭, 애칭, 위, 애칭 위주로 네 부르기 쉬운 걸로 지으려고 하거든요. 다음엔 oh 펌킨으로 할까? Here we are. This is the 말, 이름, 역사 우선은 여기에서는 베이비는 없어요 처음에가 okay. 허니, 그 다음 스위리 딱두 마리 I'll put on a little performance, and you can scurry round, open the strong box, and relieve them of their goodies. And how do I open the strong box without threatening someone to open it for me? This should work. Oh, cool. <laughs> do sick. this Silently? Well, I'm hoping complete silence won't be necessary. But you're going to wish you had your earplugs. This is damson. Oh, very good, old and Very good. Of course, if everything goes wrong, you can wave your guns around like you normally do. 근데 이 조사야도 이 옷이쁘게 입고 있네. 자. 우와. 건이랑 볼트 액션 라이프 이렇게 두개 들고. It's 총 총은 총집에 넣어 두래요. 우선은 그러면은 비무장으로 that gun in its for once. 여기서 기다리죠. 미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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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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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ung hey. I hope you don't mind my singing. Not at all. I'm preparing for show. a show. It's a free country. Oh. Did you say a show? It's a small benefit. Just an oh. Black water. Just, 미스 체스터 댄스어 연기가 통했어. <laughs> 마차를 세우라고. <Wow>. 어, 왔웠 <laughs> 왔다. So he's It's such a small show, but, would you to do something for me? I, I'm looking for I Miss Damson, you owe it to West Elizabeth. 네你你你니 말 두고 갑시다. 말 두고. 우선 멀 e went is on the 23rd of this month. I can't say about Mrs. Dawson m a g e n t So sorry gentlemen for the interruption. Farewell. 됐다. 오, 안걸리고 잘 성공했네요. 쉬운데. 무작정 터는 것보다 좋다, 이게. 피안 봐도 되고. 네, 이 말은 네 설원에 가셔야 됩니다. 진짜 완벽한데? 연기를 너무 잘하는데. Well done, sir. Well done. It was easy. You did all the work. Teamwork, my dear boy. Teamwork, here you go. Thank you. Oh, it's o l l y good. Go see a l d e n from time to time. See you soon, a r t h u r t 아까 여기 있던 그 친구를 종종 찾아가 봅시다. Wow, 780달러 넘게 벌었네요. 그, 어... 두꺼운 옷을 말에다 실으셔도 되고 아니면 캠프에서 갈아입고 가셔도 되고요. 아, 이제 중요한 화물이 실린 마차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